This is where you stop.
네, 클래쉬입니다. 어, 기본 주무기가 어, 기, 기타 방패병처럼 방패가 주무기가 되어 있고요. 피해 삼, 연사력 이십으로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권총과 에스엠지가 기본으로 scope가 달려 있어요. 권총에는 포구 제트기와 소음기를 달 수 있고요. 에스엠지에는 소음기, 소형기, 포구 제트기를 달 수 있고, 레이저를 달 수 있는 scope도 역시 기본으로 달려 있습니다. 네, 보시면 조준가는 두 발 점사로 고정되어 있다고 되어 있죠. 두 발씩밖에 쏠 수가 없습니다. 인게임에서 확인해 보실게요. 네, 이렇게 클래쉬는 스물한 발 탄창에 에스엠지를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한 번 누를 때마다 두 발씩 나갑니다. 이게 생각보다 빠르게 눌러도 총알이 빠르게 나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백팔십 연사력을 가지고 있지만 생각보다 연사력이 느리게 느껴지고요. 힐키를 눌러 방패를 들면 기본적으로 방패를 확장합니다. 어, 몽타뉴나 그런 것처럼 방패를 확장하지 않은 상태로 들고 다닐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V를 눌러서 근접 공격을 하는 것도 불가능하고요. 대신 전기 공격이 가능하죠. 왼쪽 조준키를 누르면 오른쪽 발사키를 눌러서 이렇게 전기를, 지금 발사하는 이펙트는 보이지 않지만 어, 에임을 맞추고 쏘면은 적은 전기를 어, 대략 십삼에서 십일 미터 내에서 맞게 되는데요. 이렇게 카메라 같은 가젯, 뭐 드론, 적의 드론이나 그런 건 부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방패를 들면 역시 뛰지 못하기 때문에 이 느린 속도로 가야 되고요. 여기서 만약에 총을 쏘려고 어, 무기를 들면 이렇게 방패를 등에 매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패를 든 상태에서는 브리핑이나 견제 정도밖에 하지 못하고 적을 공격은 어, 이 전기로밖에 하지 못하, 어, 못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총이 이렇게 어, 매우 뚜렷한 red dot scope가 달려있네요. 반동은 역시 고가총이라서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방패를 든 상태에서는 총을 쏠 수가 없기 때문에 방패를 들고 다니다가 적을 만나면 어, 적을 전기로 제압하고 숨어서 총을 든 다음에 쏘는 그런 어, 방법으로 로밍을 다니거나 아군과 함께 적을 제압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권총입니다. 권총도 역시 기본적으로 scope가 달려있고요. 어, 엘라, 조피아와 같은 방식이죠. Red dot이 달려있고요. 어, 연사력은 광클을 하면 꽤 빠른 편이네요. 근데 굳이 이 점 사에 스물한 발이 되는 에스엠지를 두고 데미지는 물론 권총이 좀 더 높지만 굳이 권총을 써야 되는지는 의문이 드네요. 근데 어, 미리 보고 어, 적을 견제하는, 어, 적이 만약에 여기서 레펠을 타고 창문을 보고 있다면 이렇게 적을 견제해주는 어, 용도나 spawn kill을 할 때 어그로를 대신 끌어준다거나 브리핑을 해서 아군이 outplay나 spawn kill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방법으로도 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못하고 근접 공격에 이렇게 방패가 밀쳐지기 때문에 적이 가까이 붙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아무리 적을 느리게 한다 해도 기본적인 방패가 걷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일 대일에서는 굉장히 불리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Op four has located a bomb.
가까이 만나면은 대처할 수 없이 방패가 밀쳐지기 때문에 적이 다가오지 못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이고요. 그렇게 속도가 굉장히 느려집니다. 맞으면 맞을수록 느려지는 것 같고요. 어, 왼쪽 밑에 게이지가 다 떨어져야 다시 속도가 빨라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claymore 밟아볼래요?
You have located a bomb.
와, 데미지 몇 들어왔어요?
육십 들어왔어요. 육십.
네, 지금 십일 미터거든요. 쏴봐요. 네, 여기서 맞거든요. 좀 더 올려가 볼게요. 십오 미터 쏴보세요. 네, 안 맞네요. 십삼 미터 쏴보세요. 아, 십삼 미터, 십일 미터가 사거리네요. 쏴보세요. 나와보시고요, 좀.
One Op four remaining.
저 쏴보세요. 계속 쏴보세요. 아, 십일 미터, 십이 미터거든요. 쏴보세요.
잠시만요. 충전 중이에요.
아, 십이 미터까지는 맞네. 네, 십이 미터까지는 맞네요.
We have been eliminated.
대처 던져보세요.
스키가 때렸다고 총으로.
예. 대처가 터지면 오른쪽 밑에 게이지가 회색으로 변하면서 일시적 사용 불가가 뜨죠. 어, 이럴 때는 적이 가깝게 달려오면은 전 아무것도 못하고 그쪽 공격을 막겠죠. 이럴 때는 뭐 방패를 빼고 쏘든가 어, 빠르게 도망을 가던가 아군에게 도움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것 같습니다. 머리 한번 쏴봐요. 아, 머리는 데미지가 들어오네.
네, 모든 총알에 면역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클래쉬하고 일 대일이 붙으면은 어, 근접해서 공격 공격을 하는 방법, 이게 가장 확실한 것 같습니다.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현재로서는.